지난 5일 시작한 한국앤컴퍼니 공개 매수가 조금 전 종료됐습니다. 경영권을 둘러싼 형제 간의 갈등이 첨예해지면서 결과에 대한 관심도 뜨거웠는데요. 공개 매수가 결국 실패로 돌아가면서 조현범 회장이 또 한 번 웃게 됐습니다. 자세히 알아봅니다. 신성우 기자.
네, 신성우입니다.
네, 공개 매수 결과와 입장 나왔습니까?
네, MBK 파트너스 측은 유의미한 청약이 들어왔지만 최소 목표치인 20.35%에 이르지 못했다며 공개매수 실패를 선언했습니다. 공개매수가 실패로 돌아갈 것이라는 시장의 예상이 맞아 떨어진 건데요. 현재 조현범 회장의 지분은 42.03%로 여기 아버지인 조양래 한국앤컴퍼니 명예회장의 지분과 사촌관계인 효성 첨단 소재의 지분을 합산하면 과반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. 오늘 주가도 전거래일보다 730원 떨어진 16,380원의 거래를 마치면서 공개매수가인 24,000원과 격차를 더 벌렸습니다. MBK 측은 실패로 끝났지만 한국앤컴퍼니의 지배구조 개선이 중요하다며 앞으로 지켜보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공개매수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MBK 측은 주식을 한 주도 사지 않게 됐습니다.
결국 두 번째 형제의 난도 패배로 끝나게 된 거군요.
네, 3년 전에 이어 두 번째 패배입니다. MBK 파트너스야 패배하면 공개매수가 없던 일이 돼버리니 잃을 것이 없지만 형제들은 또 패배하며 체면을 구기게 됐습니다. 특히 사법 리스크로 휘청이던 조현범 회장을 오히려 도와준 꼴이 됐습니다. 조양래 명예회장과 효성 등 우군이 등장하며 확보 지분이 늘었고 결과적으로 조현범 회장의 지배력이 강화됐습니다. 물론 형제들이 금감원 조사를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등의 변수는 아직 남아있지만 사실상 조현범 회장만 웃을 전망입니다. SBS Biz 신성우입니다.